다치거나 수술 후에 깁스를 풀었더니 종아리가 홀쭉해지셨나요? 보행을 위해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종아리 근육, 약해지면 안 되겠죠?
약해지면 안 돼.
약해진 근육을 회복시키기 위해서는 운동을 열심히 해줘야 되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약해진 근육들을 골고루 운동해줘야 된다는 겁니다. 마냥 걷기만 하는 게 답은 아닙니다. 종아리 근육 운동에는 숨어있는 비법이 있습니다. 해부학적 원리를 바탕으로 한 종아리 운동법. 오늘은 바로 운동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안녕하세요. 치료의 원칙, 원칙, 원칙을 알려드리는 김범수 교수의 발편한 세상입니다. 네, 종아리 근육 재활운동 방법 설명드리겠습니다. 무릎을 쫙 편 상태에서 천천히 들어 올렸다가 약간 버티고 다시 내려주고, 올렸다가 1초 버티고 내려주고, 올렸다가 버텼다가 내려주고. 우리가 선자세에서 까치발을 들어 올리는 운동을 하게 되면 종아리 뒤쪽에 있는 여러 근육들이 수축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무릎을 쫙 편 상태에서 까치발을 들어 올리면 비복근이라고 하는 종아리의 위쪽에 알통을 만들어주는 근육인데요. 이 비복근이 주로 강하게 수축을 하게 됩니다. 이 비복근은 보시다시피 무릎의 약간 위쪽에서부터 출발을 해서 아래로 쭉 내려오면서 아킬레스건이 되어 발 뒤꿈치 뼈에 부착을 하게 되기 때문에 무릎을 쫙 편 상태에서 강한 힘을 발휘하게 됩니다. 이 근육의 힘이 워낙 강하기 때문에 무릎을 쫙 핀 상태에서는 종아리에 있는 다른 근육들, 무릎 아래에서부터 시작하는 종아리의 더 깊은 부위에 있는 다른 근육들의 자극이 좀 약하게 됩니다. 따라서 이 종아리의 깊은 부위에 있는 다른 근육들을 강화시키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네, 맞습니다. 이 비복근의 역할을 좀 줄여주면 나머지 더 깊은 부위에 있는 종아리의 다른 근육들이 더 자극이 많이 되겠죠. 이 비복근의 힘을 줄여주는 방법은 바로 무릎을 살짝 구부려주는 겁니다. 앞을 살짝 잡은 상태에서 무릎을 약간 구부려 주세요. 무릎을 약간 구부린 상태에서 까치발을 들어 올려주시는 겁니다. 내렸다가 올렸다가 내렸다가 이렇게 무릎을 약간 구부려 주시면 무릎 위에서부터 시작하는 비복건의 힘을 줄여주고 무릎 밑에서 시작하는 가자미근의 자극을 극대화하는 운동입니다.
네, 그러면 비복근을 제외한 나머지 종아리 근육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먼저 비복근 바로 아래쪽에 이렇게 넓적한 근육이 있는데요. 넓적하게 생긴 게 가자미 같다, 그래서 가자미근이라고 합니다. 그 가자미근보다 좀 더 깊은 부위에는 가느다란 근육들이 몇 개가 있는데요. 먼저 발가락을 구부려주는 장족지 굴근이 있고요. 그 다음에 경골 뒤쪽에 있는 아치를 만들어주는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 후경골근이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엄지발가락을 구부려주는 장무지굴근이 있고요. 바깥쪽으로 보시면은 장비골근과 단비골근이 있습니다. 네, 두 발로 까치발 운동이 잘 되신다면 이제 한 발로 서서 해보겠습니다. 이 한 발로 까치발 하는 게 잘 되셔야지 절지 않고 완전히 자연스럽게 걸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무릎을 쫙 편 상태로도 해주시고 무릎을 약간 구부린 상태로도 해주세요. 올렸다가 내렸다가 올렸다가 내렸다가. 네, 무릎을 쫙 핀 상태로도 해주시고 무릎을 약간 구부린 상태로도 해주시고 두 발로 까치발 하는 걸 먼저 해주시고 그게 잘 되면 한 발로 까치발 해주시고 이 한 발로 까치발 하는 것까지 완전히 잘 되셔야지 걸을 때 절뚝거리지 않고 자연스럽게 걸으실 수가 있습니다. 무릎 살짝 구부리고 까치발하기. 일단 한번 해보세요. 종아리 아래쪽 저 깊은 부위에서 평소 느끼지 못했던 뻑적지근함이 바로 느껴지실 겁니다. 이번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운동은 다치거나 수술 후에 다리가 많이 약해지신 분들을 위한 내용입니다. 반대쪽과 비교를 해보셔서 종아리의 굵기나 힘이 비슷한 정도로 회복될 때까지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치료의 원칙을 알려드리는 김범수 교수의 발편한 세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